니느웨에 간 요나 선지자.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한 번 더 같은 말을 하셨어. 요나야, 저 큰 도시 니느웨로 가거라. 온갖 나쁜 짓들을 하며 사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온 도시를 완전히 멸망시킬 것이다. 니느웨에 사는 사람과 동물은 모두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 선지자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길을 떠났단다. 이번에는 니느웨 쪽을 향해 똑바로 길을 떠났어. 긴 여행 끝에 마침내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 도시에 도착했지. 니느웨는 정말 큰 도시였어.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살고 있었지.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 모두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요나 선지자는 이 사람들이 다 죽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단다. 어차피 니느웨 사람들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야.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 괴롭히기만 하는 나쁜 민족이라니까. 그렇게 못된 짓만 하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니 너무 당연한 일이지. 잘 됐어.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에게 니느웨 사람들에게 전할 말을 가르쳐 주셨어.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에 들어가 아주 큰 목소리를 외쳤단다. 하나님께서 사십 일 후에 이 나쁜 도시를 완전히 부셔버릴 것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 요나 선지자를 쳐다봤지. 이스라엘에서 온 이 낯선 선지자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부숴버리신다고? 하나님께서 사십 일 후에 이 나쁜 도시를 완전히 부셔버리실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온종일 니느웨 도시를 돌아다니며 외쳤어. 그리고 요나 선지자는 그 도시를 떠났지. 니느웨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작은 언덕이 하나 있었어. 요나 선지자는 그 언덕으로 가서 그곳에 작은 오두막을 하나 세웠단다. 그 오두막에는 니느웨 도시가 아주 잘 보였어. 요나 선지자는 이렇게 생각했지. 사십 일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궁금해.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어떻게 멸망시키실까? 폭풍우를 보내실까? 아니면 건물의 모든 벽이 다 무너지도록 무시무시한 지진을 일으키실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궁금해. 요나 선지자는 그런 생각을 하며 오두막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단다. 하지만 사십 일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도대체 어찌 된 영문인지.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완전히 멸망시키실 거라는 요나의 선지자의 말을 전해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무척 놀랐단다. 니느웨 사람들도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것이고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 니느웨 사람들이 서로 말했단다. 우리 앞으로는 나쁜 짓을 절대로 하지 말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지금까지 아주 못되게 살았는데 제발 다 용서해달라고 하는 거야. 어쩌면 우리를 용서해 주실지도 몰라. 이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으실지도 모른다고. 니느웨 사람들은 모두 모여 하나님께 기도했단다. 그리고 그 후로는 나쁜 짓을 하나도 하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그렇고 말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지금까지 자기들이 한 나쁜 일들을 진심으로 후회한다는 것을 똑똑히 보셨지. 그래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기로 하셨단다. 그래서 사십 일이 지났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거야. 그런데 요나 선지자는 굉장히 화가 났단다. 하나님께 이렇게 따졌어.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거라는 것을 벌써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니느웨에 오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도 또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벌로 또 내리지 않으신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니느웨 사람들이 정말로 싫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이렇게 투덜대는 동안 갑자기 요나 선지자의 오두막 옆에 나무가 하나 자라기 시작했어. 그 나무는 아주 빨리 자랐지. 금세 커다란 나무가 되었단다. 정말 신기한 나무지. 요나 선지자는 그 나무 그늘에 앉아 아주 시원하게 쉴 수 있었지. 저녁이 되자 요나 선지자는 기분 좋게 잠을 자러 갔단다. 조금 전 화가 났던 것도 싹 잊어버린 거야. 자기 오두막 옆에 순식간에 생긴 멋진 나무 때문에 화가 났던 것도 잊어버린 거야. 다음날 아침 요나 선지자는 다시 그 나무 그늘에서 쉬려고 했단다. 그런데 나무 그늘이 다 사라지고 없어져 버린 거야. 글쎄 밤새 나무에 매달려 있던 잎들이 다 썩어서 다 떨어져 버렸지 뭐야. 나무는 말라 죽어 있었어. 밤새 땅속에 있던 벌레들이 그 나무의 뿌리를 다 갉아먹어버렸지. 벌레가 뿌리를 다 먹어버렸으니 그 나무는 다시 살 수 없게 되어 말라 죽은 거야. 하루 만에 이 멋진 나무가 죽어버리다니.
햇볕은 아주 뜨겁게 이글거렸단다. 날씨는 찜통처럼 더웠어. 하지만 요나 선지자가 시원하게 쉬던 나무 그늘은 사라져버렸어. 요나 선지자는 오두막에 앉아 한숨을 쉬며 투덜, 투덜거렸단다. 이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 요나야, 왜 그렇게 화를 내느냐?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물으셨지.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던 나무가 죽어버렸습니다. 요나는 화가 난 목소리로 대답했어. 정말 멋진 나무였는데 글쎄 하루 만에 죽어버렸습니다. 누가 그 나무를 자라도록 했는지 아느냐? 네가 자라게 했느냐 아니면 내가 한 것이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물으셨지. 그 나무가 자라도록 한 것은 바로 나다. 나무가 죽도록 벌레를 보내 뿌리를 갉아먹게 한 것도 바로 나다. 내가 이렇게 한 이유를 알겠느냐? 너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이다. 그늘을 만들어주던 나무가 하루 만에 죽어버린 것을 너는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슬퍼했느냐. 그렇지만 너는 니느웨에 사는 수많은 사람과 특히 어린아이들이 죽게 되는 것은 하나도 슬퍼하지 않았다. 네 생각에는 나무 한 그루가 수많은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이냐? 내 생각은 그렇지 않다. 나는 사람들을 정말로 사랑한다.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은 요나 선지자도 이미 잘 알고 있던 말씀이지. 사람들이 요나 선지자를 바닷물에 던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를 살려주셨어. 일부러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자기를 살려주셨어. 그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실 때 하나님께서는 무척 슬퍼하신단다. 또 사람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을 후회하고 용서를 빌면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시지. 요나 선지자는 아주 많은 것을 배웠어. 다음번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때에는 지금처럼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을 거야.